역류성 식도염의 경우 양약치료의 첫 번째 선택은 피피아이라는 강한 위산 억제제입니다. 위산 분비 자체를 억제시키는 약으로 증상을 일으키는 주범인 위산의 작용을 약화시키려는 목적이죠. 하지만 이 약을 장기간 사용하면 오히려 저산증으로 빠지거나 암과 같은 부작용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보고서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약으로 속쓰림이나 화끈거리는 주증상이 호전되었다가도 중단하면 칠십 퍼센트 이상에서 재발한다는 보고도 있으니 이 위산 억제 치료가 근본 치료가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역류성 식도염의 근본 원인인 하부식도괄약근의 약화를 초래하는 위장의 기능장애가 개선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역류성식도염 치료에 PPI 다음으로 많이 쓰이는 것들이 위장운동촉진제 혹은 운동개선제이고, 식도에 과민 양상이 있는 경우 신경안정제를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위장운동촉진제가 일부 위장 기능을 개선하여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단하면 위장 기능에 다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간혹 여성의 경우에 유즙 분비를 촉진시키는 부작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신경안정제의 경우도 예민한 감각을 떨어뜨려 일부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약물에 대한 의존성이 생겨서 나중에 중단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